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큰 은혜를 내려주실 하나님 앞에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더 깊은 하나님의 은혜 속으로 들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리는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전히 일하고 계시고 보이지 않아도 때로는 이해하지 못해도 가장 선하신 계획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오늘도 하나님의 섭리를 보는 영안이 열리게 하시고 감사와 찬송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바라보는 날이 되게 하시며 솔직하고 친밀한 기도로 더 깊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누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출애굽기 일 장, 드디어 출애굽기에 들어왔습니다. 출애굽기 일 장을 같이 묵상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핵심 성구는 출애굽기 일 장 십이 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가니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아멘. 창세기 오십 장과 출애굽기 일 장 사이의 시간 간격은 사백 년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사 대 만에 애굽에서 나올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예언하셨습니다. 미리 말씀하셨습니다. 드디어 때가 된 상황을 접하게 됩니다. 말씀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일 절에서 칠 절은 이스라엘 자손의 번성입니다. 야곱의 가족이 칠십 명 애굽에 정착했습니다. 그런데 요셉의 세대가 지난 후에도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번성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장정만 육십 명, 육십만 명, 여성과 어린이, 노인을 포함하면 약 이백만에서 이백오십만 명 정도 되는 숫자로 더욱 정-, 증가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 성취입니다. 팔 절에서 십사 절 보면 애굽의 압박과 고난이 나옵니다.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로운 왕이 이스라엘 자손을 두려워하여 그들을 억압하고 무거운 노동을 시켜 괴롭게 합니다. 숫자가 급격히 증가하니까 애굽보다 강해질까봐 두려웠던 것입니다. 그리고 외세와 연합해서 반란을 일으킬까봐 두려웠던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경제적으로 중요한 노동력을 잃을까봐 두려웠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자손은 무거운 노동과 괴로움 속에서도 더욱 번성해 나갑니다. 아브라함과 하나님이 언약을 맺으셨는데 그 언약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계속 축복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오 절에서 이십이 절은 산파들의 믿음과 하나님의 은혜가 나옵니다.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들에게 남자 아기를 죽이라고 명령합니다.
산파들이 그런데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왕의 명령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왕의 명령 따르지 않으면 뭐 죽음은 물론이고 큰 고난이 오는 것인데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 명령을 따랐습니다. 그들에게 은혜를 하나님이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에 바로는 백성들에게 아들을 나일강에 던지라고 명령하였습니다. 인종 말살, 말살 정책을 폈던 것입니다. 여러분, 시대마다 히틀러라든지 인종 말살 정책을 펴는 나라와 왕들이 있습니다. 인간의 죄성과 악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것을 직접 명령하거나 주도하지 않으십니다. 이것을 통해서 세상을 보는 관점을 가져야 됩니다. 세월호 침몰된 사건, 하나님이 하신 것 아닙니다. 인간의 죄성, 타락된 본성에서 나온 죄악입니다. 그런데 많은 불신자들은 왜 하나님이 그렇게 했나 했는데 하나님이 하신 것 아닙니다. 인간의 타락된 본성, 내면의 악으로부터 시작이 된 것이고 사단의 외적인 유혹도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직접 명령하거나 주도하지 않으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이러한 악한 상황 속에서도 궁극적인 구원 계획과 선을 이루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하나님의 위대하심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십니다. 사탄의 활동, 활동조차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쪽으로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어떤 악이나 어떤 고난도 우리가 두려워할 것은 없는 것은 하나님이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궁극적인 구원 계획과 선을 이루시고 자신의 뜻을 이루어 나가십니다. 말씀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믿음으로 나아가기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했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어려움과 압박이 있지만 그 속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믿음과 소망을 잃지 말아야 됩니다. 고난 중에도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기도하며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정을 무시하지 말고 하나님께 솔직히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감정을 표현하는 것 자체가 치유가 됩니다. 얼마나 이 놀라운 기도를 놓칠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를 붙들며 한 걸음씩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자꾸만 답답해하는 이유가 뭡니까? 왜 이렇게 응답이 늦냐? 약속이 늦냐? 언약은 이루어지기나 하는 것이냐? 하나님이 내 사정을 돌보시기나 하는 것이냐? 여러분, 분명히 하나님은 여러분의 삶 속에 일하고 계십니다. 그것을 보는 눈이 열리는 것이 중요하죠.
두 번째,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의 선택입니다. 히브리 산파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왕의 명령을 거부하며 생명을 살렸습니다. 왕의 명령 거부, 최고의 극형을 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은 삶의 올바른 선택으로 이어졌던 것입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에서 압박을 받을 때도 하나님의 말씀과 가치에 따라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부족하고 연약해도 하나님이 끝까지 나를 사랑하시며 나를 위한 선한 계획을 이루실 것을 믿는 것. 이것이 최근에 하나님이 우리 강단을 통해 계속해서 선포하라고 하신 메시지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하나님은 끝까지 나를 사랑하신다. 내가 부족하고 연약해도 끝까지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은 선한 계획을 이루신다. 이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나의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과 약속의 마음을 둘 때 하나님을 경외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약속에 여러분의 마음을 두시고 오늘도 경외하는 삶으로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께서 은혜로 역사하심을 알기, 믿기입니다. 산파들의 믿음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그들의 집안이 흥왕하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순종과 믿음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통로가 됩니다. 여러분, 작은 순종이라도 믿음으로 행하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기대하며 감사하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은혜에 응답하는 도구일 뿐 축복의 근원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것을 잊지 마십시오. 마음이 연약하고 어렵다고, 은혜가 필요하다고 하나님 앞에 아뢰시기를 바랍니다. 은혜 아니면 망할 수밖에 없다고, 은혜 아니면 축복을 받을 수가 없다고, 은혜 아니면 나는 건강을 줄 수 없다고, 은혜 아니면 나는 그 어떤 것도 못하는 무능한 자라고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도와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참된 기도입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참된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이런 기도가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더 깊게 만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그리스도를 발견해 봅시다. 그리스도는 생명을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산파들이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아이의 생명을 구원한 것은 궁극적으로 죽음을 이기는 생명의 구원자로 오실 그리스도의 사역을 예표합니다.
산파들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생명을 보호하며 구원하였고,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시는 사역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따르면 그리스도는 죽음을 통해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우리를 생명으로 이끄셨습니다. 이처럼 산파들의 행동은 그리스도의 생명 구원의 사역을 미리 보여주는 그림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인간에게는 죄 짓는 본성이 이미 내재되어 있습니다. 아담 범죄 이후로 모든 사람의 본성 자체가 죄로 인해 오염돼 버렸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타락한다, 인간이 망한다, 인간이 뭔가 악을 행한다, 인간이 죄를 범한다. 그 모든 원인이 외적으로는 여러 가지 압박과 사탄의 유혹을 일 수 있으나 근본적인 원인은 우리 마음의 내면에서 나오는 죄, 그것으로 말미암아 오염된 부분에서 나오는 부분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여러 가지 멸망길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인간의 근본 문제는 죄입니다. 죄. 그래서 십자가는 뭡니까? 우리의 죄를, 근본 문제를 해결하시려 예수님이 죽으신 것입니다. 그 사랑과 은혜가 십자가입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다 이루었다. 그 말씀은 또 뭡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그 수동적인 순종을 통해서 우리의 죄사함이 이루어졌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다 이루신 그 능동적인 순종으로 십자가로부터 하나님의 의가 우리에게 전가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의롭게 되고 칭의를 받게 되고 양자됨을 선물 받은 것입니다. 이제는 성령의 도우심으로 점진, 점진적으로 우리는 타락된 본성을 이기고 죄를 이기고 성화되고 영화의 단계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 안에 오신 이유고 목적입니다. 오늘 이러한 삶을 사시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는 삶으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